안녕하세요. 오늘은 광주광역시 북구 풍향동에 있는 교대금호어울림 아파트를 탐방해 보겠습니다. 먼저 구글 지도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대금호어울림 아파트 위치는 이 정도 됩니다. 여기가 정문이고요. 안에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오른쪽으로 주민들을 위한 상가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좀 더 정확하게 살펴보기 위하여 카카오 맵을 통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교대금호어울림 아파트인데요. 여기는 장점이 뭐냐면은 여기가 정문인데 정문을 통하여 이렇게 이렇게 한 320m만 가면은 순환도로가 있습니다. 이 순환도로를 통하여 이쪽 밑으로 빠지면 화순으로 빠지고 위로 가면은 담양, 이쪽을 통해서 이쪽으로 가면은 장성이 바로 나옵니다. 또한 이 순환도로를 통하여 1시간 거리 이내에 광주광역시 어디든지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. 이 순환도로로 인하여 아침 출퇴근 시간에 교통체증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또한 이 아파트의 호재로는 지하철 2호선이 이렇게 개통이 될 예정입니다. 현재 공사 중에 있고 아마 이 역은, 지하철역은 여기 광주교육대학교 앞에 사거리가 아마 설치될 예정입니다. 이 학교의 학군을 보면은 바로 옆에가 광주교육대학교가 있고 광주 동강대학교가 있고 전남대학교가 있습니다. 대학교는 이렇게 돼 있고 이 아파트 주민들이 선호한 이유는 신호등을 건너지 않고 학교로 갈 수 있는 초등학교가 있는 초품 아파트입니다. 이 동이 111동인데 이쪽으로 쪽문이 나 있습니다. 이 쪽문을 통해서 아이들이 이렇게 가면은 도보로 3분 이내에 광주교육대학교 부설초등학교를 갈 수가 있습니다. 이 초등학교는 명문초등학교로 추첨을 통해서 선발을 하는데 학부모들이 아주 선호하는 학교입니다. 또한 아이들이 신호등을 건너지 않고 이렇게 가면은 광주 풍양초등학교도 갈 수 있어 학군으로는 최고의 아파트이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됩니다. 주변 환경이 매우 좋아지는데 바로 맞은편에 계림 아이파크 SK뷰 아파트 1700세대 재건축 아파트가 입주를 했고 가까운 거리에 무등산 자이앤 어울림 1단지 아파트가 2500세대, 이 아파트와 거의 동시에 입주를 했습니다. 그래서 같은 이 공급 물량이 한꺼번에 많이 쏟아지는 통에 가격 조정을 좀 받은 상태입니다. 그러면은 내부 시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가 정문입니다. 정문 오른쪽으로는 15개의 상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옆으로 가면은 뭐 육개장집, 중개사가 3개네요. 3개 있고 미용실이 또 하나 있고 반찬 가게가 있습니다. 다 들어와 있는 것 같네요. 그러면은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광주 교대금호어울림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